다리 놓고. 윤재야, 조금씩 잘 떠먹어, 안 흘리고. 알지? 윤재 테크닉 알지? 옳지. 뭐, 뭐, 너 화났어 아빠한테? 일 넘게 남았어 윤재야. 일, 일 년이 넘게 남았어. 콧구멍 벌리지 말고. 놀, 놀랬나 보네 많이. 코, 콧구멍이 제법 많이 커졌네 아들.
<laughs> 윤재야, 산타 할아버지 일 년 뒤에나 올 거야, 이제.
이년이야?
응, 일 년이나.
에드몬토사우루스야. 다음 뭔지 윤재 말로 설명해줘 아빠한테.
풀 먹는다. 에드몬토사우루스 풀 먹는다.
에드몬토사우루스 약간 머리 위에 벼시 코리토사우루스랑 좀 비슷하네. 그지? 모양이. 헬멧 공룡이 코리토사우루스잖아. 어, 뭐야?
거기도
우와, 코리토사우루스.
오, 아빠 얘기했는데 코리토사우루스 나왔네.
힘이
어, 위에 헬멧.
맞아.
그래서 헬, 헬멧 도마뱀이라는 뜻이야.
안 나와도
안 맞아? <laughs> 안 맞아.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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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디서 말하는 거?
아, 어디서 방송 나오는 거냐고? 여기서.
아, 요 그냥 가, 요 마트에서 방송 나오는 거야. 대방어는 근데 여기 무조건 안 나오네.
엄청 큰 거.
왜 없지?
아, 엄청 큰 이름 뭐야?
해치토, 해치토, 해치토를 따라오는 거.
아? 아, 저거 아, 해체쇼?
해치토.
너 해체쇼 자르는 건지 어떻게 알아? 너 해체쇼라는 단어를 어떻게 알아?
해치토 나온다. 무슨 새야?
응? 금화조. 기영 선생님 머리 위에 올라갔던 금화.
이거는,
티라노사우루스야?
티라노사우루스 맞아? 맞네.
이거는 좋아요.
그거 누구?
수아 이모한테 뭐라고 해야 돼?
감사합니다.
맞았어. <laughs>
판 약탈자 벨로키랍토르도 가까이 접근했다가 곤봉에 맞.
둘이서 아주 집을.
누워 누워게 발
어, 유오플로케팔루스. 이빨이 너무 작아서
이거. 맛 어때? 괜찮아?
꼭꼭 씹어 먹어봐. 이거 고소해. 맛있어. 아빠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 안 사랑해.
어? 안 사랑해? 딱 기회는 한 번뿐이 없어. 사랑해 안 사랑해? 딱 이제 사랑해?
사랑해. 응.
아빠도 사랑해. 아빠 혼자 젤리 먹어야겠다.
눈 온다. 눈 온다, 뭐.
어, 어떤 거 아빠 하트 해준다면서.
젤리 때문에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젤리 때문에 하는 거냐고.
하트. 응, 하는 거야.
아, 젤리 때문에 하는 거야? 자, 이제 젤리.
맛있는 딸기.
맛있는 아, 젤리.
윤대 먹어.
아, 뽀뽀 한번 해줘. 너.
음, 먼저 두,
음.
어이구 아파.
음,
어이구 아파라. 아이고 내 오른손.
붕,
범퍼 범퍼.
이반차. 기지가 많아서 끌어주는 성도다.
아, 청소차? 북이랑 틀 섞여 있는 거야. 우와, 이것도 진짜 멋있는데, 윤지야? 그지? 봐봐봐. 우와, 이제 봐봐. 우호, 우호, 우호.
그래,
우와,
음,
짱이다, 짱이다, 짱이다. 우.
하지마.
어떤 거?
안 정리해도 돼.
왜 안 정리해도 돼? 윤재 자동차 여기 다 있는데 정리해야지. 나머지는
왜?
항상 윤재야 쓰고 나서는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야. 윤재야, 공공장소가 아닌 곳은 어디냐면 우리 집. 우리 집은 우리만 사니까 공공장소가 어린이라고 하는 거야. 어린이. 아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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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
<laughs>
출발, 출발. 아, 야, 새는 바로.
뭘? 엄마.
우와, 우와.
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네.
얘는 취직해야 돼.
걔 누군데? 오호, 트리케라톱스. 윤지야, 질, 질문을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래.
얘는 누구야?
걔 트리케라톱스 맞네. 윤지야, 오. 여기 밑에 있으면 안 보일 거란 말이야. 쟤 근데 이제 조용히 해야 돼. 우리가 소리 내면 쟤가 우리 밑으로 쳐다볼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조용히 하고 있지, 알겠지? 근데 발 저쪽 보지 말라고? 알겠어. 그럼 우리는 여기 지금 일단 트리케라톱스 먼저, 아, 저 켄트로사우루스 먼저 보고 있자. 여기는, 여기는 윤재야, 초식 공룡이라서 우리한테 해를 끼치지 않아. 여기 풀을 먹을 거예요.
이제 말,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여기 숨어 있는 거야. 내가 조용히만 하면 어 다가온다, 다가온다, 다가온다. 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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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진정해. 괜찮아, 윤지야. 가만히만 있으면 돼. 못 쳐볼래 너? 야, 여기 쳐봐. 망치로. 망치로 여기 쳐봐. 아빠 손 치지 말고 여기 쳐. 살살. 통통통 쳐봐.
옳지, 옳지.
조금만 더 세게. 옳지. 아빠 손 치지 말고. 자, 돌다리, 돌다리. 이제 아빠 와봐. 이렇게 돌다리. 균형을 잡아야 돼, 균형을.
<laughs> 아, 맞아.
넘어졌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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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계속 해봐.
바람개비 된다.
맞아, 맞아.
어, 바람이 윤재 여기, 윤재가 물 봐봐. 윤재 여기 청소하면 여기 봐봐, 물 봐봐. 물이 올라와. 봐봐, 이렇게. 윤재 봐봐.
한 마리 해봐.
진짜 옛날 중생대 백악기의 숲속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친구들, 진짜 옛날이면은 얼마나 옛날이? 천 년?
네?
만 년?
네?
오, 오십 년?
네?
이천 몇 년?
안녕요?
백여 년? <laughs> 여러분, 중생대 백악기는요, 우리 사람이 생겨나기도 전인.
좀 다른 국수지. 이때가 윤재 라면, 우동 이런 거 우동 주로 많이 먹어야지. 이건 쌀국수는 좀 다르지. 다 됐으면 끊어도 돼. 이빨로 다 끊어도 돼.
몇 끌까?
윤지 요구르트 먹고 싶어서 일어났나 보네. 어, 콧구멍 벌렁벌렁.
이제 촉 천천히, 천천히. 제법 음미하네.
안 되어져.
응?
안 되어져, 마야. 안 되어져, 마야.
음, 어떤 게 한세요? 귀여워.
엉뚱한 데 다 붙이는 것보다?
바나나 손이 똑 하고 부러졌다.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아니 파인애플 파인애플 손 파인애플 손.
아, 아. 파인애플 손이 똑 하고 부러졌대, 윤재야. 우와, 윤재 멋지게 잘 꾸몄네. 오.
여기 앉아져 있어.
오, 맞아, 맞아, 맞아.
거기 앉아서 있어?
공원이야, 지금 여기.
아, 고, 공원이야?
아, 여기 공원?
안 채워져.
오케이.
천천히, 옳지.
공원 오케이.
공원. 공원, 오케이.
공원 오케이.
미리,
위 밀러갑니다.
아니, 미리마, 미리마.
위, 위. 알겠어, 알겠어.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러면, 지.
돌아갈게요. 하지마 민다 비. 아우.
하지마. 안 밀어도
위.
리니는 아빠랑 놀이공원에 가기로 했어요. 이야, 신난다. 아이코, 이를 어째? 진짜 멋있어. 아.
안 좋아.
안 추워? 가자. 윤재가 일 층 눌려줄 거야?
이주
꾹 힘줘서. 가운데. 더 세게. 더 세게 윤재야. 더 세게 눌려. 그렇지.
<laughs> 조심해.
숙이기 없기. 야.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가.
그냥 당기는 것도 안 좋아하고.
맞아. 윤재는 근데 꼭꼭 씹어 먹잖아.
엄마는, 아빠는,
엄마도. 그래서 우리 가족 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은 거잖아. 윤재 뭐 받았어?
공은,
엄마는?
마이크,
오!
오.
아빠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뭐냐면 윤재야, 복권이야, 복권.
왜 부끄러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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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윤재야, 뭐, 뭐라고 괴롭히지 말라고?
뭐라고 하더라?
사람이잖아.
사람이잖아, 괴롭히지 마.
주지 마. 핑크색깔.
핑크 색깔 맞아? 진짜 핑크 색깔이야?
맞, 마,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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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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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맞아, 맞아.
설측 닦고.
윤재 일 층 눌려줘.
생다.
꾹. 윤재 일 층 꾹. 옳지.
진짜.
아, 맞아. 이삿짐 차다. 오늘 기영 선생님한테 가서 뭐라고 할 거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야.
이제 어, 빠바 빠바 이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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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윤재, 너, 너 왜 엄마한테 안 와?
안녕하세요.
얘는 엄청 커.
<gasps> 진짜 얘는 엄청 크다, 윤재야, 그지?
네? 핸들 봐봐. 핸들, 핸들 봐봐.
아, 맞아. 엄마가 아까 말해줬잖아, 윤재야. 엄마가 큰 대형 트럭은 핸들 얼마만큼 크다고 했어.
이거, 이거 매운 기억이야.
맞아, 맞아. 그거 대형 트럭.
음,
윤재야, 산타 할아버지는 근데 일 년 뒤에 와. 그래도 괜찮아?
응, 괜찮아.
옆구리에 난 큰 뿔로 멋진 모습을 자랑하는 사울로펠타예요. 딱딱한 뼈조각으로 뒤덮여 마치 방패처럼 생긴 등 때문에 도마뱀 방패라는 뜻의 이름을 얻었답니다. 아빠한테? 아빠한테 공격하고 왔어?
응,
윤재가 사우로펠타 같았어?
응.
오호, 멋지다, 윤재.
모두 내 다리, 모두 내 다리, 모두 모두 내.
윤재, 이 백한 개의 엉덩이도 꽂아줄 수 있어?
백한 개 엉덩이.
응.
왜 먹어? 백한 개 엉덩이야.
거기 책 안에 백한 개의 엉덩이가 나와서 백한 개의 엉덩이인가 봐.
응. 근데 이거, 이거 가지고 있어.
윤재, 이 준이의 나뭇가지도 꽂아줄 수 있어?
지금
나뭇가지.
이거 다 익었어.
그거 다 안 읽었는데 윤재가 갑자기 저기 뛰어갔다 오더니 블럭 하자고 해서 우리 방 정리하고 블럭 하기로 했잖아, 지금.
이거 블럭하고 이거 있다.
그래? 그럼 여기 먼저 정리하고 블럭 하자.
응, 가요레로 한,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으, 아, 거, 거, 거.
뭐해? 어, 그거 아프겠지?